네, 안녕하십니까. 원기둥 TV 원기둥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이 탄을 위해서 제가 또 수요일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금요일날 영상은 올라갈 겁니다. 아무튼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의 크리스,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은 산타 할아버지께서 주신 게 아닙니다. 며칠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랬더니 아빠께 왔더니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서 못, 모든 거기 선물 주러 못 간다고 알아서 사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착한 일을 제가 많이 했다고 애들까지 인정하는 앞에서 바로 이 풋살을 가져왔습니다. 아무래도 이거 편집을 하려면 편집해야 될 것 같군요. 이거는 땡땡키에서 만든 축구화입니다. 풋살하죠? 다르게 잘 말하면은. 이거를 일단 신, 신어볼게요. 맨발로 신을게요. 일단 그냥 이 정도만 신고 이제 끈 묶는. 여러분 이렇게 끈 묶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안, 안 신고. 자, 자 먼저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넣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왼쪽 거를 해놓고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단단히 조여주면 끝! 끝이에요. 이게 짱 쉽죠? 그럼 반대쪽도 같이 묶어볼까요? 내리고 한번 X자 아래로 착, 쇽, 드, 이쪽도 쇽. 왜 안 들어가죠? 헛 하면은 이제 더블 축구화가 생긴 겁니다. 자, 거기에다가 이제 축구공이 필요한데 축구공은 지금 못 들고 옵니다. 이거 아마 한 다음 주인가? 그쯤에 거의 신는 거 일단 들어갈 거예요. 다음 주는 아니겠지만 아무튼 이 축구화 영상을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